어, 약사님, 제가 피부과에서 점을 되게 많이 뺐는데 어떤 거를 붙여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
네.
종류가 너무 많네요.
보통 피부과에서 붙여주는 밴드는 이 듀오덤이라는 밴드를 많이 붙여줘요. 듀오덤은 좀 끈적거리기 때문에 잘 붙는 장점도 있지만 잘라 쓰셔야 하는 불편함도 있습니다. 잘라 쓰는 게 불편하다면 이미 잘려져 나오는 제품도 있어요. 그래서 둘 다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.
근데 두 가지 다 효과가 있긴 있나요?
네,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hydrocolloid라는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는데, hydrocolloid는 수분을 유지시켜주고 외부 자극을 차단해줘 흉을 덜 지게 만들 수 있어요.
그러면 이거는 얼마나 붙이고 있어야 할까요?
일단은 상처에 따라 다르시긴 한데 보통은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붙이고 있으시면 되고요. 이 주 후에는 재생크림으로 관리하시면 됩니다.
음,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두 가지 다 주세요.
네.